주면
저 이거 아니 mid bottom?
이 턴에 끝낼 생각?
어? 들어갈 만하죠.
한 번 더 길을 막았어요.
길 막고?
어?
들어갑니다.
어?
이거
빨아들이면서
세 명 다 빨아들였고 싹 직전 사 연패가 이천이십사 년 스프링 두 번째 라운드였습니다.
비보구! 상대할 만하다, 강대팀 상대로.
당시에 상대 정말 만만치 않았는데 오 연패의 과정 이번에도 조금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지금 디케이도 하락세기 때문에 무난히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디플러스 기아가 이런 위기를 엄청 자주 겪는 팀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진짜 연패라는 건 결국 빨리 끊을수록 무조건 좋은 거니까요.
맞죠? 반등이 가능할지 오늘 경기를 통해서 보여줘야 되는 디플러스 기아가 되겠습니다. 자, 팬 여러분들께서는 많은 생각을 이 예측에 담으셨을 것 같은데
와.
와,
아, 최근에 기세도 충분히 반영된 것 같습니다. 우리은행 쪽에서는 구 대 일 정도로 갈리고 있고요.
지금 기세로 보면 이게 맞긴 해. 지금 티원은 상승세고 디케이는 하락세기 때문에.
네이버에서는 팔십이 대 십팔, 그리고 아, 숲에서 칠십삼 대 이십칠로 갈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디플러스 기아와 티원의 선수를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아, 지금은 두 명의 선수, 오너와 케리아 선수의 모습이 보이지는 않고 있는데 건강 관련된 그런 문제 때문에 일단 입장에서는 등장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가보자. 어?
음, 그렇죠.
그럼 지금
항상 건강관리가 제일 중요하고 빨리 쾌유하시기 바라고요.
건강만 해.
참 그런 점에서 디플러스 기아, 아, 이렇게 위기 속에서 또다시 강팀을 대적하게 되는데 분석 데스크에서도 많은 얘기가 있었지만 결국 그동안 승리 플랜에 있어서 너무 급하거나 뭔가 잘 안 꼬인 막 꼬이는 막 그런 장면이 계속 나왔단 말이죠.
건강하자 얘들아. 아프면 안 돼.
그랬죠?
승리를 통해서 그런 거 극복하는 수밖에 없고요. 본인들이 제일 잘 알 거예요. 정말 백전노장들도 많잖아요.
맞죠?
예, 위기를 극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뭔가 조급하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자주 나왔던 디플러스 기아의 지난번 경기가 되겠는데, 아, 오늘 티원이 최근에 기세를 잘 올리고는 있습니다만 방금 언급해드렸던 것처럼 아, 이 건강 이슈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좀 봐야겠네요.
이기자. 잘해보자 오늘도.
어 그래서
티원은 팔 승 칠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팀의 일 세트 밴 픽 지금부터 살펴드리죠.
가보자.
그래서 아무리 top 쪽에 좀 너프가 들어가고 탱커 쪽.
중요하는 거죠 지금.
오.
일단 나피리 먹자.
올림픽도 있었고 어떤 선택을 할지 티원?
판테온?
저 이렇게 나피리가 나왔을 때는 그래도 에이디 정글 중에서 살상력과 탱킹까지 어느 정도 겸비한 판테온이 꽤나
오호. 아지르 좋다. 음.
좋은 픽이 다 살아있으니까 오히려.
그러니까요.
럼블, 그웬, 제이스.
아, 근데 이게 컨셉에 따라 약간씩 다른 거라서, 그러니까 제이스 같은 게 선수에 따라 정말 좋긴 하지만 지금처럼 또 판테온 나피리 같은 게 있으면 사이드 개입에 따라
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디플러스 기아.
일단 지난 매치에서 오케이브리온이 젠지 상대로 아리 나피리로 꽤나 재미를 많이 봤거든요.
그치, 디케이 조합에 제이스까지는 좀.
시키기에는 좀 부담이 있을 것 같고 아예 탱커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어, 그냥
음.
아예 탱커로 사이온 같은 거?
탱커 거르자.
어, 끝까지 한번 고민을 보겠습니다만 일단 사이온 그웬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이온, 그웬? 둘 다 괜찮긴 한데 그웬?
영 티어 서포트 픽은 잘렸으니까 무난한 그웬 쪽으로 가네요.
그웬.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어? 카이사? 같이 들어가겠다?
음.
상대 조합 보니까 이거는 포지셔닝이 좀 중요하고 미포 같은 걸로 뚜벅이다 보니 좀 어려울 수 있다라고 판단했나 보네요.
그래서 카이사군요.
좀 더 캐리력 자체는 높죠 확실히.
어.
뭐 그웬 판테온이나 진 같은 싸
레오나?
마지막 선택.
렐?
뭐 뭘 해도 괜찮긴 한데.
진의 파트너.
단단한 친구 중에 누구를 고를까 좀 고민하다가 이렇게 가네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 결국 렐을 선택하면서 첫 번째 세트 밴 픽 끝났습니다. 자, 양 팀의 선택이 어떻게 보십니까?
가보자!
디플러스 기아의 조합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들
이길 것 같다, 느낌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아 파이팅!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가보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디플러스 기아와 티원의 경기 오늘 준비된 Saturday Showdown 첫 번째. 야,
어, 위치
이렇게까지 하나요?
근데 들키긴 해서
들켰는데?
네.
어,
이게
어?
루시드는 싸울 생각인데요?
네, 기다렸다가 성공 취하면 지금 당장은 체력 관리가
어? 빼야돼, 빼야돼.
예,
일단
예.
계속 싸우면 이거 럼블 먼저 내려와요, 시우 쪽에서.
야, 이거 죽으면
와, 이거는 기다렸다가 예,
반응했습니다. 전면까지.
사고다, 이거.
어, 이거 또 점멸로?
잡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턴,
오너가 뒤로 한번 이동을 해봤습니다만 저
어,
다음 턴.
체력으로 일단 한 번 더 쫓아갑니다만
노! 오!
우와! 와, 이거는
오!
빠져나갑니다.
죽었으면 사고야.
진짜 위험했다고 보는데 물론
어?
제 오 분이 되면서 첫 번째 드래곤이 등장을 했습니다.
네, 결국 최대 위기 타이밍은 처음에 카정 가는 과정에서
오, 잠시만요.
어?
이거
예,
잠깐만!
위험한데?
어?
어,
어, 잠깐만요.
어?
시우가 쫓아갑니다.
예, 어, 다음 스킬 쿨에 점멸 쓰면서 하면은
눈치 보다가
한 번 더,
어,
보다가
와,
예,
한 번 더.
위험해 보이는데요?
네.
달려갔다!
와!
잡아냅니다. 카스퍼의 시우!
아, 이게 도란 입장에서도요. 라인전을 원체 잘해놨다 보니까 약간 저런 식으로 방심이 살짝 나온 것 같아요.
를 D 플러스 기아가 먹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친구 싸움이 중요한데
예.
이거 애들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아리가 훨씬 빠르게 붙어있어요.
더 옵니다.
노플 연계가 됐습니다.
어, 나피리를 나피리를 터트리자.
천천히. 연계가 돼야 돼. 어?
근데 일단 빠지고
계속 때리고 있는데 일단
너무 따로따로인데?
아, 근데 핑퐁 수단이 있어서요.
쇼메가 뒤 일단
그렇죠.
어?
메워왔습니다.
네.
어, 야,
일단 케리아 마무리 됐고요.
다음은요.
야, 어,
구마유시 도착.
어, 근데 이거 판테온 점멸 없거든요.
빼야 될 것 같아요.
길게 싸웠을 때
이제 오너가 한번 버텼고요.
판테온 점멸 없어요.
그렇죠.
에, 이거 사고 난다.
이거는 디플러스 기아가
위험합니다.
에, 어.
대승각인데요.
자, 뒤쪽으로 올라가는 D 플러스 기아. 쇼메카가 쫓아가나요?
이야.
여기까지 먹으면서 세 번째 킬.
잠깐만.
먼저 세팅을 디플러스 기아가 해놨었고 티원이 케리아 진입각을 보면 저 나피리 쪽을 어쨌든
침착해. 아, 왜.
또가 줄었다고나 하나 그리고 세 마리를 다 주는 구도는 안 나오거든요.
그렇죠. 판테온 같은 경우도 떨어지면서 싸움할 수 있고요.
어, 떴어요 지금.
어, 그래서 낙하!
어, 뛴다.
뒤로?
어디로 가나요?
쪽인가요?
top인가? 어, 어,
top으로 갑니다.
점멸 없는.
점멸 없는 시우 쪽.
어, 이러면 잡았다.
자, 일단 시우를 노리고 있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와, 그래서 먼저
잡았고
이러면 유충까지
터트린 다음에 같이 내려오면
아, 근데 이거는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
줘야겠죠, 유충.
삼 대 사 상황인데
디케이 유충 줘야 돼요. 아, 먹어버리네.
예, 어, 그래도 두 마리를 챙겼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아니, top 쪽을 잡는 과정에서 소모값이 좀 있었다면 모를까 사실상 그냥 퍼펙트로 잡아버려가지고요.
그래서 먹긴 했다. 다 주진 않았어. 오, 잘 돌렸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네요. 결국 이렇게 해서 블루까지
아, 이거 다이브인데?
어, 어, 진이 고립되는 네, 고립됐어요.
혼자 남아가지고요. 이거 더
아, 그냥,
고립됐어요.
아, 이거 순간이동 타기도 늦었고 일단은
그냥 아무것도 쓰지 말고 죽어.
이거는
달려들었습니다.
그냥 죽어, 그냥 죽어.
구마유시 위협!
예, 그리고 나피리가 굉장히 성장이 중요했는데 그런 쪽에 킬도 좋고요.
아,
그러면서 나피리의 킬로 루시드가 top 쪽 풍선입니다.
와, 이게
어? 일단 루시드
어, 이거
너무
위치
지금
들어와서
들켰고, 천천히.
완전 고립이에요. 뒤쪽에 순간이동 탔고요.
그래서
캐리아도 옆 학생
아, 천천히.
이거는 와, 근데 이렇게?
지나갔고 점멸 오너가 붙습니다.
이거 살 수 있나요? 일단 베릴이랑 합류가 되긴 했는데 커트콜 맞아주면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프로토콜.
이거는 베릴이 대신 죽으면서 혹시 버텨볼지?
이러면 레오나가 대신 죽을 듯?
에이밍이 버텼는데
네. 베릴도 점멸이 있어가지고요.
예.
네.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베릴은 뒤쪽 이동하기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베릴이 잘립니다.
내가 대신 죽을게.
따라가자.
이게 루시드가 죽는 것보다는 거의 뭐 몇만 배 나아가지고요.
야, 네.
아, 이게 판테온 궁극기도 있고 타워도 있어가지고요.
야, 이코요 위험하다.
일단 먹고
어, 근데 오너랑 동선이 많이 갈리고 이거 지금 디플러스 기아가 판테온 위치 확인했어요.
아, 이거 죽었는데?
네.
이러면 진행시킵니다.
일단 두루와 상태예요. 두루와.
못하나요? 이 가탑, 가포탑.
두루와.
이거 돼?
어, 그냥 물어!
갑니다. 어,
그래서 일단 한번 흘렸고
어?
어떻게든 잘 됐고요.
왔다 갔다?
이걸 빼면서 뒤쪽 이동 페이커.
드리블?
그래도 계속 왔다 갔다?
매혹이.
오!
야, 이거를
네!
와.
빼냅니다.
기가 막히게 드리블했어요, 페이커.
페이커!
페이커의 드리블.
완전 득점이에요, 이거 자체가.
와.
상대편에 아주 대놓고 하는데 그 두 명을 빼냈습니다.
미쳤다, 씨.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도 저는 조금 생각이 많았던 게
와, 이거 죽었다 생각했는데.
네.
쪽에 당한 건데 그러다 보니 좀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네.
아니면 여기라도?
오너 노려봅니다.
오, 그러면 점멸은 있습니다.
있으면서 천천히.
옆쪽에 캐리어가 들어왔고
근데 나필이
아지르가
후점
있고요.
어
빨아들입니다.
이게, 이거 다 잡았다,
도란이
잠깐만요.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찌릅니다.
난리 났는데요,
그리고
나이스!
이거.
찌르면 와.
거든요.
오너와 함께 킬을 만듭니다.
후!
인원 배치 그리고 운영으로 또다시 시작됩니다.
이러면 역전했죠. 아타칸까지.
그리고 아타칸으로 넘어갑니다. 아티플러스 기아가 데미지를 입는 한타가 됐습니다.
너무 흔들려요.
좋았다.
그러니까 이
턴을 빼는 장면 이후에 bottom 쪽에 좋은 장면이 있었죠.
하려 한다.
이야.
Bottom 빨았어, 빨았어.
이야.
얘 둘 다 너고. Top 나만 텔이야.
아, 상대편의 그 턴을 빼는 동작들 한번 보여줬고 그리고 이 장면.
그래서 억울하거든요. 억울하기 때문에 뭔가 득점하려고 자꾸 이렇게 들이대는 건데 이미 인원수라든가 설계 자체가 안 되죠.
어떻게든 이득 보려고 들어갔지만 인원수가 이미 배치가 돼 있었죠.
그리고 럼블 이퀄라이저도 이미 빠졌었고.
그러니까 이런 장면 자체가 아까 하나둘씩 밀어보자 이런 콜 나왔죠, 디플러스 기아.
어, 이번에?
이번에 도란이 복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땄는데?
지금도 꽂아봅니다.
오우, 사이드
딸만한데?
도란이!
압박이!
나이스!
와!
와! 저
도란의 솔로 킬!
미쳤다.
해네요. 안 그래도 럼블이 계속 사이드 압박 당하고 있었는데.
도란. 어?
이쪽도 또 찔러보네요.
이거, 이것도 잡았는데?
이미 탈출하기 어렵습니다.
아니,
다 잡아, 다 잡아, 다
배를 잡혔고요.
근데
잡아.
아니 이게 속도를 한번 타니까
용까지.
뭔가 그리고 한타가 아니라 계속 일방적인 득점이죠?
네! 뭔가 좀
손해를 보다 보니까 결국엔 약간 그런 흐름으로 와버렸어요. 기존에 패배를 하던 흐름으로요.
어, 안쪽으로 베리 한 번 더 들어갔네요.
천천히. 이러면 또 베리 죽겠다.
네. 뒤쪽에 오너도 있습니다.
베리 잘
많이
사상연에 묶었고요.
가라.
많이 아파요.
예.
에 이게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시야를 잡으면서 top에 밀려고 하겠다.
급하다, 급해, 디케이.
의도는 알겠는데 근거가 너무 부족했고요.
예, 지금도 또 한 번 top 쪽에서 문제 좀 생겼고
예.
어?
삼 추격을
점멸 없는 럼블.
와,
해버리면 위쪽 또 또 시우를 또 한 번.
점멸 없으니까 와 이건 잡히겠는데.
나이스!
와.
자, 여기는 어떤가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메이킹 해보자 이건데 어.
근데 나오기만 하면 그러니까 물어.
빼면 돼. 빼면 되지롱.
어떻게든 물어.
더 한 번. 하지만 오너도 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든 물어.
콩 한번 해주고요.
아, 물어.
물 수 있나요? 어떻게 해요?
알이 어딨어?
나이스!
알이랑 같이 쪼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름
빼면 게이드.
어디 있어요?
아, 근데 크게 돈다.
나름 문
크게
예,
건데 크게 쪼입니다.
쪼인다. 잠깐만.
문 거예요?
이게 알이랑 같이 쪼여야 돼요.
그래서 더?
어 충분히 활약할 여지가.
야, 근데 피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철라지맘에 펼쳐라!
이거 어떻게
하필이면 그 단어?
예, 여기서 지금 쪼인 다음에
드리블 할 건지.
하필이면 그 단어?
어 근데 앞에다 찢어지면 안 돼요.
오케이, 레오다 스킬 빗나갔고
예, 그웬이 옵니다. 그리고 그래도
어 그래도 일단 베린
앞라인부터
쪼여!
어떻게 오나요?
그기까지 왔어?
이러면 이거 씨이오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렇죠.
보여요?
십 초거든요.
인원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근데 그웬이 여기를 뚫어주며 그리고 그웬 궁 직전.
우리가 잡을만한데? 할 거 빨리 해야 돼.
그래 들어가고 캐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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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반응 좋았어요.
어, 그래도
뒤쪽 빠집니다.
아,
이러면 어
달려들었는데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핑퐁 됐고요, 루시드.
오, 피보
루트 뒤에 컨택
아, 이러면
고추 고추 나이스!
와
일단은 나와야 될 것
둘 다 터지는데
다 잡아, 다 잡아.
같은데요.
오!
페이커 흡수!
아,
페이커 미쳤다.
페이커 생존!
드리블까지 이러면 났습니다.
아
이렇게 쓸어버립니다.
나이스! 미쳤다, 씨, 개 잘해.
T one.
아니 이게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 계속 뭔가를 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이런 거 좀 시도하다가 디플러스 기아도 지금 시우가 십오 초 남았는데 어떻게든 기다려보는 거거든요.
와. 와, 페이커 반속 뭐야? 다 뒤질 뻔했지만 도란이 왔고.
오히려 케리아가 한번 들이대서 더 디플러스 기아가 같이 이렇게
그러니까요.
아, 좋냐?
빨려 들어온 것처럼 됐고 페이커도 그 와중에 또 예술로 핑퐁하고.
야, 미쳤다.
와.
아.
아니,
자, top 쪽으로 한번 몰아갑니다. 티원이 도착해 있습니다. 자, 그 외에는 미드 쪽 나머지 인원들은 이 top 쪽 이 차 포탑을 노리고 있습니다. 티원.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되게 자연스럽게 먹어서 그렇지 대형 오브젝트들 아타칸. 어 그래도
어 이거
어, 야,
이퀄
이번에 신기루
궁은 잘 깔렸다.
달려들어요.
아 일단
빠졌으니까
점멸 잘 썼고.
아 내 돌격이
매혹은 맞췄는데
매혹이 들어가긴 했는데
알라인부터, 알라인부터.
돌격!
없어요. 돌격 캐리어 잡았어요.
그래도
괜찮아.
어 나피리 핑퐁 됐고요.
그래도 괜찮아.
아 근데
핑퐁이 안 됐죠?
나이스.
아 그리고 지금부터가
커트콜.
옆구리에 도란이 있는데
문제예요. 지금부터가
도란.
들어갑니다.
어, 바느질 들어갑니다.
바느질 시작.
최소 두 명?
들어가면 돌격감이
세 명? 아니면 다 잡아?
와!
잡혔고
한번 빨아들이긴 했어요.
그래도 교환은 됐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교환하면서 지연을 시켜야 되니까
교환하면 이제 디케이가 좋긴 하지만 한 번 더?
그리고 또 이번 패치 오, 한 번 더 들어갔어요, 오너.
맞아?
오너가 아니
오너 형.
예, 이게 점멸이 없어가지고요.
이렇게 예
어,
미니언이랑 같이 빠질 수는 있어 보입니다.
다 같이 아 더 먹자는 건데요.
무빙.
에이드가 무서워서 그런 것 같아요. 말씀하신
음,
이거 하려고?
대로. 그리고 여기 한번 노림수? 여기.
매우 건드렸는데
어, 일단 매혹이 들어갔고.
네, 티원도 다
근데 친구들이
글쎄요. 쇼메이커 좀 약간 삐져나와 있는데 아래쪽에
있어서 점멸 없거든요?
와, 살상견이!
살상열이 그대로 끝납니다.
야, 야, 이걸 맞추냐? 구마유시 미쳤다.
이퀄이 깔렸고요.
아, 근데 한 명 없는데 이게 아직은 좀 멀긴 해요.
네, 잠깐, 네, 길게 봐야 돼. 아, 이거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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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캐리어가 다시 한번 들어왔습니다. 캐리어 잡혔고
다 잡아, 다 잡아.
아 근데 지금
두 명 같이입니다.
어, 바느질, 바느질 들어가면서.
가운데를
더블 킬
그래, 그래도
가운데를 뚫으면서 해야 돼.
아, 이겼어. 나이스!
잡아버립니다. 티원.
끝났다.
지금 생각보다 아타칸 변수도 되게 커요.
이씨, 개 잘하네.
아,
한 명씩 잡을 때마다.
후!
많이 먹고 좋을 여지가 많이 생겼거든요.
네.
티원이 영리하게 현상금이 안 달린 선수들도 교환이 되면서 이렇게 좀 승리를 가져가네요.
아, 결국 그 전투가 마지막 전투입니다. 일 세트, 아, 이 세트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제제.
지지.
나이스!
예, 티원입니다.
잘한다.
일단 밴 픽 구도에서 그랬지만 운영상에서는 디플러스 기아가 사이드 운영은 좀 힘들었을 수 있거든요. 럼블 같은 챔프가 특히 상대가 판테온도 있고 그 외 막 하면서 하면은 너무 위험하니까 거기까지는 이해를 해요.
네.
그러면은 본인들 조합의 강점이 뭐냐? 돌진 조합이고 모였을 때 세다. 근데 오브젝트 때마다
네.
그런 부분이 피드백이 되어서 나왔겠죠.
자, 미묘한 타이밍의 엇갈림 그 부분을 어떻게 맞춰나갈지 이어지는 이 세트 다시 한번 디플러스 기아의 블루 진영의 밴 픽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이 세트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들에 대한 좀 견제를 많이 해주고 라인전에서부터 좀 쉽게 풀어보겠다 같은 의도로 보입니다. 디플러스 기아.
네.
부전담 top 쪽 픽도 꽤나 나올 것 같고, 예, 말씀 주신 탈리아 나왔네요.
우리가 탈리아 먹고
혹은 또 한 번씩 나오는 강하게 넣고 싶다면 녹턴 같은 것도 가능은 한데 이거는 진짜
세주까지.
음,
세주로.
그냥 대놓고 단단하게 가네요.
세
중에 마땅히 할 만한 게 없거든요.
음. 아리도 빠졌고.
삼승 기록하고 있...
베사를.
그랬죠.
근데 암베사 자체가 가진 리스크가 있긴 있어서
오콩?
음,
일단은 좀 무난한 정석 한타 조합으로 가는 것 같네요.
도 있어가지고요.
카밀.
음.
오, 카밀.
카밀로 갑니다.
음.
오, 루시안?
루시안.
아, 구마유시야 루시안 최근에 많이 했어가지고.
앞선 분석 데스크에서 이 네 번째 픽으로 쓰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를 받았던 이 루시안 일단, 하지만 언급하신 알리스,
알리베, 아, 알리픽?
이거 누르기는 조금 힘들 거라 판단하나요? 디플러스 기아?
라칸 안 해?
음. 일단 카밀 플러스.
그래서 좀
음.
브라움.
브라움으로,
조합적인 밸런스를 많이 고려를 해준 것 같고.
음. 그리고 미스포춘을 그대로 가져갔던 티원입니다.
근데 이번 판도 괜찮다.
자, 양팀의 이 세트 밴 픽 끝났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전에 이 세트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파이팅! 해보자, 해보자. 이겨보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디플러스 기아와 티원의 경기 이 세트입니다. 진영은 일 세트와 동일하게 디플러스 이리저리만 치고 빠지고 있는데 또 한 번 현재 아, 에이밍 좀 많이 맞습니다.
어, 어, 이거 방패가 쿨 타임이었나 보네요.
잡진 못하지만 피 좀 갈아놓고 라인 받고 집탄 잡자.
네, 그래서 좀 많이 맞았고
네,
아, top 같은 경우도 재밌는 상황이 아니에요.
어, 이거 시도를
케리아가
어? 다이브?
하나요?
되나?
넘어갑니다. 그리고 한번 쳐보는데 에이밍을
어,
잡았다.
또 띄웁니다.
잡을만한데?
에, 이야, 이거는 위험해 보이는데요?
그리고 하늘에서 총알이 쏟아집니다. 그리고 에이밍을
나이스!
진짜
이렇게 잡습니다.
와,
카스파를
아니 근데 이거는 좀 큰일 났는데요?
진짜 큰일 났죠?
그러니까 이게 초반 단계에서도 bottom, 예, 이거 한 번 더
또
방패
해요.
진짜
없으니까?
베릴까지.
죽더라도 잡자 약간 욕심내긴 했죠.
아, 까비.
아, 이건 돌려봤네요.
<laughs>
어, 공속 답답하긴 하다.
쓸쓸한 음악.
<laughs>
그러니까 이게 bottom 쪽에서 주도권을 잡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nice try. 어?
어, 쇼메이커?
어, 미스포춘이라도 점멸은 없거든요.
점... 그래서 쫓아가서
아, 이거 살았다 이러면 미니언 와서
아,
아,
살았어!
어, 이거래요?
저면 순식간에
나이스! <laughs> 급해, 급해.
라이즈.
선택을 했죠, 디플러스 기아.
네, 카밀이 와요.
근데 이거 예, 카밀이 오니까
근데 그래서 그 콜이 나오지 않았을까요?
아, 내가
카밀 갈 수 있다. top 비아 핑 찍혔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죠?
어, 예. 첩 있어요.
카밀 그래서 보여요.
바로 한번 올립니다.
아, 이거 위험해요. 디플러스 기아
어 이러면
욕 먹고 루시드도 이미 위험.
위험합니다.
다 잡아!
아,
잡혔고요. 베릴도 탈출 경로가 이제 막혔습니다.
와,
페이커만
진짜 다 잡아.
베릴
에이밍 추격.
다 잡았다.
점멸 없어서 이거 죽을 가능성 너무 안 돼요.
구에서 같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나이스!
추격전 결국 켜져버려.
에이밍까지 와,
게임 터졌어.
난리나.
나이스!
에이밍까지 이렇게 끊깁니다.
와,
그러니까 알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상황도 불리하고 드리블할 생각이었.
후! 끝났다.
저기 라인 복귀하는 척하고 이렇게 붙어버리면요, 대처가 안 될 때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하필 좀 상대 조합이 씨씨라도 적었으면 드리블이 잘 될 텐데 씨씨도 워낙 많아가지고
좋았다.
어.
집 간 척하고 미드 합류.
한번 물리니까 어떻게 도망가질 못해요.
어, 지금 서로 한쪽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막 bottom 보고 바루스 보고 브라움 보고 이러는 게 티원이 진짜 경기력이 얼마나 올라왔는지.
이미 주도권도 다 나가고 너무 답답하니까.
예.
어, 이걸 어,
미포 점멸 없을 때?
달려드는데 뒤쪽 케리아 일단.
루시 혹시 알아요 이거?
예, 근데 포탑 옆이고
호응이 안 되죠?
어, 한 번 더 케리아가
역으로?
크로스!
뛰어보네요.
역으로?
이걸 안쪽으로 드리블 이미
예,
어?
튀겨냈습니다.
와, 못 샀어요!
나이스!
이렇게 잡아버립니다.
진짜였어요.
오 대 일.
마음은 이해가 가는데 상황이 힘드니까 더 급해지는 거.
진짜 그 큰일 났다. 이제 디케이는 이제 억지로라도 뭐 하려고 계속 시도해야 되는데.
그리고 미스포춘 점멸 실쿨이라는 것도 알았을 거고. 근데
네, 라이즈 궁 정도면은
Q, W.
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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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 아, 잡아야 되는데.
와, E까지.
어, 나이스.
완벽했다.
다시 한번.
오공까지 top에 붙어도 리필된 카밀을 다이브하긴 어렵습니다.
어?
예,
어, 이거 왜 안 가요?
잡냐?
쇼메이커 점멸 없거든요.
어?
쇼메이커 이미
이거
잡았는데?
위험한데 눈 감옥 이후에 뒤쪽 탈출하고 있습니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위쪽은 위쪽대로 일단 도란이 갈고리
아, 못 잡았다 라이즈.
어떻게든 까보자 이거.
빠지면서 오너가 들어옵니다.
와,
아니 근데 이거는
야, 근데 이거 너무 억지라.
그리고 쌍과 조나산
그냥 안 되는 건데 이거를 하네요.
그러니까
케리아 와서 두 명을 띄웁니다.
네, 잡긴 했는데 잡아도 잡은 게 아니죠.
급하다. 끝났다.
왜냐면 루시드까지 전사했으니까.
네. 이건 안 되는 각이거든요, 사실.
너무 어- 억지.
이미 티원이 대응할 수 있는 수단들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플러스기아 선수들이 지금 굉장히 급하다는 게 많이 보여지는 장면 같아요.
이거는 너무 땡깡 수준인데.
네.
그나마 잡아서 다행입니다. 잡지도 못하고 뭐 다 죽을 수도 있었는데.
자, 이게 단단하게 가기 더 힘들어져가지고요. 이거 계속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
맞아요.
빨리 끝내버리자.
티원 측에서는
본인이 좋아하는 흐름으로 완벽하게 됐고요.
예.
그냥 밀고 나가는 운영.
어, 이거 뭐 뒤를 꽂을 선수들이 좀 많아 보여서.
강타 싸움.
그리고 루시드 괜찮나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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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뺏겼다.
안 괜찮아 보이는데요?
어, 정말, 에?
안 괜찮죠?
그냥 친구들이 와서 그래도 어떻게든
레드의 목숨을 태워?
어, 그 친구들이 뭔가 하나요? 끌고 갔는데
근데 상대가
총공세 풀면서 해보나요?
길게 길게.
상대가 단단한데요.
너무 단단한데요?
어, 이러면 라이즈도
네, 상대가 너무 단단하고
어, 쇼메이커 점멸 없습니다.
미포, 미포궁?
너무 단단한데요?
그래서 어떻게든 빠지면서 교환이라도.
뒤로 이동!
아우, 아, 궁이 없네.
그리고 한 번 더 걸려놨고
그나마 미포궁이 없긴 해서
아우.
이것저것 좀 나고 있는 상황인데
차라리 그냥 모여가지고 한타를 해야 되나
모여서
또 디케이 그냥 모여서 한다?
그런 생각도 좀 들 것 같고.
옆쪽으로 나오면서 일단 배를 한번 밉니다.
아, 왜냐면 이게 사이드 관리는 안 돼요.
라이즈도 온다. 어?
그러니까
그래서
오케이, 상대 구마유시랑
예, 이거
한번 다, 다
노립니다.
어,
와봐, 다 와봐, 다 와봐,
반응 됐어요.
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미,
구마유시를 노렸나요?
다 와봐.
죽었는데?
일단 미포를,
구마유시를 노렸는데
와,
마무리가 마무리가
아니
이걸 살아!
구마유시를
미포를,
와!
노렸는데
미포를 잡아.
사냐?
어!
잡게
일단,
아, 잡아도 잡은 게
잡았죠?
일단 잡아.
아니죠?
일단 잡고 다 쓰러지는데요?
그리고 빼, 그리고 빼.
살아갈 수 있나요?
못 빼요.
잡아!
빼!
나이스!
못 빼요. 안 빠져요.
와, 이게 미포가 원래 한 방에 터졌어야 되는데 안
오.
으!
터져가지고.
이것이 뒤로 날아갔습니다만 아, 십이 대 삼이 됐고요.
그래서 계산서가 또
개빨렸다.
지금도 보시면은 미드에서 하기 전에 탈리아도 올라오고 있고 카밀도 라인 안 밀고 지금 미드 합류약간 눈치 보고 있었어요.
여기서 라이즈 오니까 바로 저 바로 궁. 정화를 좀 늦게 썼어.
그래도 미포를 한 방에 터뜨린다며!
그래서 붙었는데 안 돼!
여기서 터졌어야 되는데 빨려버리고 라이즈가 억지로 빨려버렸죠.
아니 그러니까 탈리아가 라인 안 밀고 와가지고 궁 깔고 해버리니까 바루스 데미지 딜링 각도 안 나오고
자, 여기 지금 도란이 또 에이밍을 잡아내는 그런 장면도 있었고 나머지 인원들은 다 뿔뿔이
공을 빌미로 한번 잘 싸워보자가 디플러스 기아 생각 같거든요.
네, 근데 이거 잘못 나왔다가 뒤에
어? 어, 우리가
어, 바로
네.
먼저, 우리가
점멸 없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먼저, 우리가 먼저
와,
문제가 크죠?
다 잡아!
한타 끝입니다. 이거.
이미 한타 끝났고 페이커 도착!
터졌다.
그래도 교환을 어떻게 하냐인데 그럼
나이스.
정면 그 상태가
교환이라도 그래도
아, 미포는 죽었고.
포춘 잡아냈고요.
교환이라도 하고 살 사람 교환하고
상대 잡았는데
근데 다
쇼메이커 쪽, 쇼메이커 쪽.
네.
잡으면
쇼메이커는요
살 사람이라도 좀 살면
어, 알리도 죽었다.
씨오티
어?
오. 나름
여기서
야야야.
나름 예
나름 에이스를 띄웁니다.
어. 후!
티원
아, 물결 위쪽에서 맞대고 있었는데 아 이게 구도를 그냥 케리아 진입과 함께 박살내버리니까 와 이기는 조건이 없었어요.
이제 디케이 쪽에서 먼저 할라 했는데, 이야,
그렇죠. 아름답게 연계가 됐고 사실 뭐 그럼에도 제일 큰 미포 잡았으니까 다행이다 보일 수도 있지만 저 미포는 이미 할 거 다 했거든요.
공이 맛있게 들어갔다?
다 쌌죠,
그건 맞아.
네.
쌍권총도.
할 거 다 했지.
심지어 아까 교전에서 한번 죽으면서 현상금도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겁니다.
자, 결국 위에서 쇼메이커가 분전했습니다만 오너에게 마무리됐고 시우도 여기서 아, 결국 전사하면서 에이스가 떴습니다.
근데 여기서 무빙 좋았다.
플러스 기아도 그냥 치고 싸웁시다 이거.
저도
카밀 아래로.
예.
그래서 일단 먹자.
그냥 하자.
아, 그대로
그냥 먹자.
라이즈가 뒤로 돌긴 했거든요.
울며 겨자 먹기.
더 오는데요?
일단 먹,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용, 용쪽.
일단 먹고 뭐 도망을 가든가
다음은요.
어, 이거 질렀어요
싸움 싸움 봐야 돼.
전면
앞으로.
어 아니면 안쪽으로
구마유시 점멸이 있거든요 이거.
미포 포, 미포 포지션.
구메시 전면으로 뒤쪽.
오케이.
아, 근데 포위망 안 됐고요.
나왔고
아래로 어떻게 하죠?
그리고
에이밍 쪽 괜찮나요? 에이밍 쪽?
미포 공각.
도란이 이제 버티고 있는데
에이밍 쪽?
어떻게든 뭉쳐서
뒤로 캐리어 잡았고 쌍권 다음
어, 이거
이야, 좋아. 와, 또 오너가 막아줬어.
그래도 진영을 잡아야 돼요.
진영 잡을 수 있나요?
네, 진영을 잡고
미포 견제하려는 거
정면 뒤고 치고
최대한
막아줬어.
있고요.
아니 이게 메인 한포가 없는데 약간 진영을 잡기가 좀 쉽진 않거든요.
다 잡았다.
예, 일단은 그래도
위쪽 다 쓸렸고요.
끝낼 만도?
시우가 시우도
어떻게든 뭐 교환이 최선이겠죠.
끝내 끝내 끝내.
결국 이렇게 에이스 또 한 번 뜹니다.
나이스! 끝내 끝내 끝내.
티원
끝났다.
붙을 때마다 에이스가 자주
아니가 오공십이네요. 다시 보시죠.
아, 근데 이게 앞으로 가서 이니시를 걸기에도 애매하고요. 그렇다고 뒤로 빼자니 호위를 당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해본 건데 그냥 결과적으로 이도 저도 안 돼버렸습니다.
여기서 미포가 빠져주면서 이때 보면 오공이 미포를 한번 노리려고 했던 것 같은데
다 알고나도 어떻게 했어야 되나 좀 애매하긴 합니다.
예.
네, 그만큼 상황이 힘드니까 그냥 킬 교환이 최선이다 정도고
세주가 막아주고,
더 최선은 이 상황이 오지 않는 거였는데
디케이는 뭐라도 했었어야 되는 입장이라 무난히 가면 그대로 지는 상황이라서
티원은 계속해서 차갑게 응징하고 있죠.
디플러스 기아가 약간
울며 겨자먹.
같은데
아, 근데 지금 정도 차이면 미포 잡더라도 점멸 엔딩이 날 수도 있거든요.
구마유시 포지션 잘 잡아야겠다.
일단 그래도 다 모아봐.
순식간에 카밀이 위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어, 근데 미포 먼저 놓고 시작하면 이거
함정을 파. 근데
어,
좋아요.
이것도 질 수도, 질
가자!
중앙, 중앙,
수도 있어.
미포를 잡아라!
중앙, 중앙.
이 점멸 없긴 하거든요.
그런데 지각변동 기다리고 있었죠?
함정이다!
이야, 잠깐만.
함정이다! 함정!
자, 올라왔는데 그 함정 지우면
네, 그래도
구마유시라도
지웁니다.
그래도 그래도 미포 잡아!
너무 억지로 미포만 보는데
구매시, 구매시를, 구매시가
그래도 미포를 잡아! 일단 잡아!
구마유시 일단 죽었고
잡았죠?
이러면 에이, 에이밍 데미지
잡았죠?
그리고
구마유시는
에이밍 쪽, 에이밍 쪽.
에이밍 잡으면 끝났다.
에이밍은 또 에이스인가요?
아, 나이스.
또, 또예요!
또 에이스야!
아, 이게
에이스 어게인!
너무 어거진데?
살긴 힘들어 보이는데요.
또 한 번에 에이스가 이렇게 떠버립니다!
미포만 봐, 미포만. 나이스.
한 번 에이스 당할 때마다 추가로 뭐가 왕창 나가지만
네, 다음 한타 때 미포 풀 돌아요.
그럼 바론까지 칩니다. 다시 보시죠.
두 개, 세 개 목숨을 줘야 돼서.
그러니까 이렇게 뭉치는 것도 사이드 쪽에 가면 더 손해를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뭉치는 거거든요.
이미 티원이 그리고 입을 벌리고 있었죠?
그래서
맞아요.
예.
오자마자 지각변동의 궁극기.
진짜 미포만 봐.
그래도 우직하게 하긴 했는데
라이즈, 오공 전면 쓰면서까지 이렇게.
또 뭐 지켜주는 과정에서 스킬 샷도 굉장히 좋아가지고요.
그래서 나머지 인원들도 다 하나둘씩 누워버리고 마지막 남았던 시우도 여기서 그대로 정리되는 장면이었습니다.
와, 근데 앞, 앞라인 단단한 것 봐, 팀원.
그래도 이제 바론 나가고 보시면 저 이거 아니 mid
바루스가 때려도 안 달아. 이 턴에 끝낼 생각?
한 번 더!
bottom 어? 들어갈 만하죠.
한 번 더인데 길을 막았어요.
어?
길 막고?
와!
들어갑니다.
어?
이거
빨아들이면서
세 명 다 빨아들였고 쌍권
미포 궁!
아!
다 쓸어남고요.
나이스.
구마유시.
이미 더블 킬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루시드도 데미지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마지막 전투가 이렇게 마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커 형 죽었고.
시우는 바로 다시 한번
와,
딜 봐라.
뒤로
강예술입니다.
들어왔습니다. 시우도 또 한 번, 또 한 번, 또 한 번의 에이스.
이야.
이쪽에 쌍권총 난사 저렇게 들어간 장면도 흔한 게 아니거든요.
나이스.
결국 이 세트 이 전투가 마지막 전투입니다.
좋았다.
넥서스 이 세트의 넥서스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됩니다. 제제.
사 연승을 찍습니다.
아오, 좋다, T1.
티원입니다.
고공행진이죠, 티원. 계속 올라가면서 우리가 아는 티원의 모습이 점점 더 드러나고 있고 안정화가 되고 있고 좋은 얘기 계속 나오는 거고요.
후.
D 플러스 기아는 이제는 좀 북벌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이제는 북벌을 넘어서서 진짜 북벌이 지났나? 그 단계가 지났나? 뭐 소위 삼국지 삼 대 대전 중에 이릉대전이라고 있는데 이릉이었나? 어느 순간부터 무너집니다. 어느 순간부터 아예 디플러스 기아다운 경기력이 아예 안 나오고 있어요.
잘한다.
이거는 진짜 초비상입니다.
근데 디케이가 경기력이 진짜 실수도 많고 좀 설계가 안 된다.
사실 북벌이 되려면 기존의 서쪽에 있어야 되는데 이제 상황이 되었어요. 그 정도로 아, 지금 아래쪽으로 많이 처져 있는 상황이 됐고 오늘 컨디션 난조에도 불구하고 티원의 그 집중력은 좀 상당했고 결과적으로 그 집중력을 바탕으로 해서 팔 세트 연승 그리고 사 연승을 찍었습니다.
오늘 컨디션 안 좋았지만 오너 잘한다. 잘해.
그래서 티원이 정말 한 번 유리한 고지를 잡으니까 상대의 그 노림수 같은 걸 원천 봉쇄하는 플레이부터 빈틈없는 운영까지 정말 압승했다 봐야 될 것 같고, 야, 진짜 디플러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후! 섹시한 것 봐라.
그렇습니다. 아, 오늘 뭐 상당히 좀 어려웠을 텐데 선수가 아, 결국 이번 경기까지 승리를 따내면서 초반에 흔들렸던 장면들을 뭐 씻어내면서 팔 승째를 찍었습니다. 북쪽에 붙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했던 것이 젠지와 한화생명 e스포츠가 워낙 좋은 아, 승률을 좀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라 그 뒤에는 약간의 공백들이 있었고 층이 좀 비어 있었는데 티원이 팔 승을 찍으면서 한 발 좀 가까이 가는 그런 결과로
아, 이제 다음 주. 아, 다음 주에 빅경기 있구나. 아, 주가 빅경기다.
얘기가 많이 나오죠.
네.
도란 같은 경우도 우리가 알고 있는 소위
진짜 이겨야 되는데.